안녕하세요, 루나 아빠입니다. 네, 오늘은 어나니머스가 권도형 대표 지목한 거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은 언제 지목을 했냐면은 일 일 전이에요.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약간 지난 것 같습니다. 네. 어나니머스가 개인을 지목한 거는 거의 없거든요, 사례가. 무슨 정부라든지 어떤 단체라든지 그런 데를 지목을 하지, 어디를 지목했었냐면은 예전에 일론 머스크 일 년 전에 지목한 적이 있어요. 근데 일론 머스크는 워낙 돈이 천문학적으로 많고 그러다 보니까 방어를 잘 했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는 잘 버틴 것 같아요, 예전에. 근데 지금 복원 직전에 누가 지목을 당했었냐면 푸틴입니다. 여기는 개인이기보다는 이제 러시아를 지목을 한 거죠. 복원 이전에 러시아가 어떻게 털렸는지에 대해서 제가 네, 조사를 했어요. 그러니까 러시아 털, 어떻게 털렸는지에 대해서 조사를 하면은 이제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게 되겠죠. 일단 제가, 제가 이 입장이 되면, 제가 만약에 정말 유명인이 돼서 어나니머스한테 지목을 당하면은 저는 그냥 바로 그냥 저기 정부한테 갈 것 같아요. 그 그냥 검찰한테 내 손 들고 보호해달라고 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권도형 대표의 주적은 팬맨, 그리고 그 소송을 건 여러 단체들, 미국에 있는 에스이씨, 테라 레블스 그렇게가 있는데 그 사람들은 다 법 안에, 법 테두리 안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단체고요. 근데 지금 이 어나니머스는 법 테두리 안에 없어요. 네, 무법자들입니다. 범법자가 아니고 무법자예요. 무법자. 온라인상에서는 거의 그냥 제 개인적으로 느끼기로는 씨아이에이랑 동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여기에, 여기가 개인을 지목할 정도면은 네, 상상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러시아가 어떻게 털렸는지 제가 설-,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유튜브 링크는 제가 더보기란에 남겨두겠습니다. 어나니머스가 사 개월 전에 러시아가 이제 우크라이나 침공을 했을 때 공격을 하겠다고 지목을 했고요. 실제로 러시아 정부, 언론, 기업 웹사이트가 대규모적으로 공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 웹사이트들이 문을 닫거나 복구를 못할 정도가 돼요. 왜 그러냐면은 러-, 데이터베이스를 손상시키는 거예요. 그러면은 뭐 웹페이지는 어떻게 다시 살릴 수 있어요. 근데 데이터베이스가 손상을 당하면은 웹페이지에 보여지던 그 정보들 이런 거, 이런 것들이 다 날아가거든요. 백 개 중에 구십이 개가 손상을 당했으면은 이 백 개도 그냥 일반 뭐 조그만 회사의 그런 데이터베이스가 아닐 거고 정부나 언론기관, 대기업일 겁니다. 그 중에 구십 퍼센트 이상의 손상을 당한 거예요. 그리고 이게 그냥 손상을 당한 것뿐만 아니라 데이터가 그 해커들한테 넘어갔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러시아의 대부분의 정보들, 그러니까 민감한 정보들 털린 거겠죠. 제가 이거를 보고 약간 소름 돋았는데, 벨로루시가 저기 러시아 우호국이잖아요. 여기에 국가정보기관이 털린 거예요. 그러니까 케이지비죠. 얘네가 지금 앞장서가지고 어나니머스 공격을 막아야 되는 그런 정보기관인데 그 웹사이트가 털려가지고 폐쇄당했어요. 네, 이게 지금 그 사진이고요. 네, 지금 다쳤죠?
그리고 이제 이 어나니머스가 푸틴 정당 있잖아요. 푸틴 정당 그 정치 정당에 이십삼 점 칠 메가바이트의 데이터를 유출했다고 합니다. 이게 그냥 뭐 일반 문서가 아니고요. 이게 무슨 문서냐면은, 무슨 정보냐면은 푸틴의 이제 파티에서 유출했습니다. 아이피, 이름, 그 핸드폰 번호, 집 주소, 이메일, 그리고 비밀번호까지 다 털렸대요. 그리고 어나니머스는 우크라이나에서 전투 중인 러시아군 십이만 명에 대한 개인정보를 유출을 시켰대요. 네. 그리고 아까 제가 정보 매체 그 해킹당했다 그랬잖아요. 러시아 티비가 모두 해킹됐어요. 이게 지금 그 화면인데 채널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전부 다 해킹당한 거예요. 그래서 우, 우크라이나 피난민 건물이 포격되는 모습, 이런 영상이 그 채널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은 뭐 이비에스 시작해서 케이비에스, 엠비씨, 뭐 에스비에스 이런 애들이 채널 돌릴 때마다 그냥 전쟁 똑같은 피격 당하는 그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정말 채널들이 다 털린 거죠. 블로그 중에 러시아는 어나니머스 사이버 공격을 두려워할까라고 논평을 쓴 사람이 있어요. 러시아 연방보안국은 각국의 기반시설을 표적으로 한 사이버 공격이 우려된다고 평가해 위협 수준을, 위협 수준을 심각으로 격상했다. 심각. 러시안 정부의 웹사이트 중에 하나입니다. 국가 경제 및 행정에 관련된, 그러니까 러시아 연방에 대한 네, 그런 사이트고요. 이게 그 사이트인데 제가 나중에 가볼게요. 이 사이트가 처음 해킹 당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너네는 해킹 당했다, 우리는 멈추지 않을 것이다, 푸틴이 전쟁을 멈추기 전까지 뭐 이런 식으로. 네. 지금은 아예 가보면은 이렇게 닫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웹사이트를 복구를 못 시켜가지고 서버 컴퓨터 전원을 내린 겁니다. 지금 이 무법자 집단이 한 나라를 완전히 작살을 내놨어요. 초토화시킨 거죠. 어나니머스가 러시아한테, 그러니까 사 개월 전에 지목했던 러시아한테 어떻게 했는지 네, 오늘 살펴봤고요. 어제 지목을 당한 예, 권도형 씨 어떻게 될지는 네, 상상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좋은 컨텐츠가 있으면은 네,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